사랑하는 여러분, 한 주간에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은 제26과 감사의 장애물을 걷어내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가지고 계신 구역공과 138페이지를 펴시고 우리 함께 읽어가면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17장 11절에서 19절 말씀이고, 외울 말씀은 누가복음 17장 19절입니다. 읽겠습니다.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본문은 예수님이 사마리아의 한 마을에 들어가셨을 때 일어난 사건입니다. 그때 마을 변두리에 있던 10명의 나병 환자들이 예수님을 보고 멀리에서 소리를 높여 부르짖었습니다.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예수님께서는 간절히 부르짖는 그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라고 말씀하셨고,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예루살렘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제사장에 가서 보이기도 전에 10명의 환자들이 모두 깨끗하게 고침을 받은 것입니다. 하지만 본문을 보면 고침을 받은 10명의 나병 환자 중에서 단 한 사람, 그것도 당시 유대인들이 천대하던 사마리아인 한 사람만 예수님께 돌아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님의 발 아래 엎드려서 감사를 표시하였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다음과 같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누가복음 17장 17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감사를 믿음의 중요한 단면으로 보셨기 때문입니다. 예, 줄치겠습니다. 감사를 믿음의 중요한 단면으로 보셨기 때문. 본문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님은 감사와 믿음을 동일시하고 계십니다. 자, 그렇다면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예, 가로합니다. 왜 고침을 받은 10명의 나병 환자 중 단 한 사람 사마리아인만 하나님께 감사하며 영광을 돌리기 위해 돌아왔을까요? 무엇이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감사하지 못하게 했을까요? 까지 괄호를 치고요. 다시 말해 줄칩니다. 본문을 통해 알 수 있는 우리가 걷어내야 할 감사의 장애물은 무엇일까요? 감사의 장애물 동그라미 칩니다. 오늘은 10명의 나병 환자 가운데 감사하지 않은 9명의 나병 환자들이 왜 감사하지 않았는가? 우리가 또 감사할 때 하나님께 직접적으로 감사하지 못하게 하는, 감사를 하지 못하게 하는 감사의 장애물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생각해보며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자, 첫째로 함께 줄치면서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는 망각을 걷어내야 합니다. 줄치고 망각에다 동그라미 칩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10명의 나병 환자들은 모두 절망 그 자체였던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한 명의 사마리아인을 제외한 9명의 나병 환자들은 예수님께 돌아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추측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불과 몇 시간 전에 자신이 어떠한 삶을 살고 있었는지, 자신이 얼마나 절망적인 존재였는지를 잊었던 것입니다. 자신의 병을 고쳐준 하나님의 은혜를 잊었기 때문입니다. 줄여치고요. 그래서 단 한 사람을 제외하고는 예수님께 달려와 감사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불과 몇 시간에 그들은 절망밖에 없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런 절망 속에 있는 자들을 우리 예수님께서 깨끗하게 병을 낫게 하셔서 소망을 갖고 다시 미래를 품고 살 수 있게 하셨는데, 그들 중에 단 한 사람을 제외하고 9명은 과거에 자신들이 어떠한 삶을 살았는지를 다 잊어버렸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달려오지 않은 것입니다. 망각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잊었기 때문에 감사하지 않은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한 9명의 나병 환자의 모습은 우리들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우리들 역시 하나님의 은혜를 너무 쉽게 잊고 삽니다. 그러하기에 우리가 매사에 하나님께 감사하려면 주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는 망각을 걷어낼 수 있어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그것이 가능할까요? 이에 대해 죄인 중에 괴수와도 같던 자신을 용서하시고 사도로 부르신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하고자 불꽃 같은 삶을 살았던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그 답을 주고 있습니다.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아멘. 갈라디아서 6장 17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할 흔적은 육체의 할례의 흔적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치겠습니다. 이 예수의 흔적을 잃어버리지 않고 가지고 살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지 않고 그 은혜 속에 늘 감사하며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의 흔적을 갖고 있으면, 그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으면 하나님의 은혜를 쉽게 잊지 않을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지녀야 할 예수의 흔적이란 무엇일까요? 여기서 쓰인 흔적의 헬라어 원어는 스티그마타입니다. 스티그마타 동그라미 치시고, 이 단어는 가축의 소유주가 자신의 소유를 나타내는 고유한 글씨나 문양을 불에 달구어 짐승의 몸에 지져서 낸 표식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예수의 흔적이라는 것은, 줄치겠습니다. 내가 예수의 소유물임을 나타내는 증표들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 줄치겠습니다. 나의 생명의 주인이고 삶의 주인이신 예수님께 순종했던 나의 헌신의 시간과 모습들을 말합니다. 까지 줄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괄호합니다. 구체적인 이제 사례입니다. 때로는 복음을 전하기 위해 핍박을 받으며 흘렸던 수많은 눈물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나의 헌신과 충성, 땀과 눈물을 보시고 하나님께 기적을 행하시며 보응하셨던 신앙의 체험, 간증들을 말합니다. 까지가 괄호를 쳐놓으시고 이게 바로 예수의 흔적의 구체적인 사례입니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도 많아 누구도 주와 견줄 수가 없나이다. 내가 널리 알려 말하고자 하나 너무 많아 그 수를 셀 수도 없나이다 라고 말했던 다윗처럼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것을 증거할 간증거리가 여러분 모두에게 넘쳐나기를 바랍니다. 삶의 주인이시고 생명의 주인이시고 우리의 구세주가 되시는 예수님께 위하여, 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헌신하였던 시간과 모습들, 그리고 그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보상하셨던, 보응하셨던 수많은 간증거리들, 이것들이 모두 예수의 흔적입니다. 이 예수의 흔적을 지닌 자는 쉽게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습니다. 둘째로 우리의 감사를 방해하는 감사의 장애물은 무엇일까요? 둘째로 줄치면서 읽겠습니다. 자기중심적 신앙을 걷어내야 합니다. 자기중심적 신앙에다 동그라미를 치시겠습니다. 9명의 나병 환자들이 예수님께 바로 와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은 이유는 그것보다 먼저 해야 할 것이 있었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오랜 시간 동안 떨어져 살던 가족들에게 이 기쁜 소식을 전한 후 예수님에게 감사의 표시를 해야겠다고 생각한 사람도 있었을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은 목욕하고 새 옷을 입고 감사를 표시할 예물이라도 챙겨서 예수님에게 가야지 하고 즉시 되돌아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 모든 것은 예수님의 생각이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17장 17절 말씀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즉 그 무엇보다 먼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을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줄치겠습니다. 예수님이 정하신 우선순위에 따르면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것이 먼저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참된 신앙생활이라는 것이 무엇인가를 깨닫게 됩니다. 줄칩니다. 참된 신앙생활이란 내 중심이 아닌 하나님 중심으로 하는 것입니다. 내 기준, 내 생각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해야 합니다. 이것이 되지 않으면 절대로 매사에 하나님께 감사를 할 수가 없습니다. 까지 줄치겠습니다. 이제 자기 중심적에서 벗어나 하나님 중심적 신앙생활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삶을 잘 되게 하셨다면 하나님이 더 큰 일을 내게 맡기시려고 복을 주신 것으로 이해하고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와는 반대로 나의 삶을 고통 속에 몰아넣고 계신다면 하나님께서 주의 능력과 사랑에 힘입어 삶의 고통을 참고 견디며 이겨내는 나의 모습을 통해 영광을 받으시려나 보다 라고 생각하시고, 혹은 나를 정금같이 쓰시려고 단련하시나 보다 라고 생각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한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감사를 매 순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디모데후서 3장 2절을 보면 말세에 고통받는 때가 이를 때에 일어나는 현상 중에 하나가 감사하지 아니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즉 우리 삶의 현장에서 감사가 없으면 그것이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는 장소라는 것입니다. 요즘 세상 사는 것이 힘든데 주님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하는 이들보다 그 은혜를 모르고 당연하게 하다고 살아가며 때로는 원망하는 사람들이 많은 듯합니다. 이러한 사회를 보면서 예수님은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런 때일수록 모든 일을 하나님의 은혜로 깨닫고 예수님의 발 앞에 나와 감사하는 그 한 사람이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이 말씀과 만남을 보겠습니다. 1번, 오늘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는 감사의 장애물은 무엇일까요? 두 가지 감사의 장애물을 우리가 생각해 봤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은혜를 잊는 것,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는 것이었고요. 또 하나는 하나님 중심적 신앙생활이 아닌 내 중심적, 자기 중심적 신앙생활이 바로 감사를 방해하는 장애물이었습니다. 자, 2번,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체험했던 감사의 순간이 있으신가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 가운데 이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친히 보여주시고 또 그런 은혜를 부어주신 분들이 많으실 것이라고 봅니다. 어떤 분은 질병에서 고침을 받고 또 자녀의 앞길이 열리고 가정의 문제가 해결이 되고 또 기도가 응답이 되고 기쁨이 전혀 없었는데 기쁨이 하나님 주시는 기쁨을 얻게 됐고 기타 등등 여러 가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것이라고 봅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 앞에 먼저 감사하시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라고, 이러한 여러 신앙적인 체험과 이런 경험들을 구역예배 가운데 많이 나누시기를 바랍니다. 3번 보겠습니다. 우리 삶의 현장에서 감사가 줄어들 때와 감사가 넘쳐날 때를 함께 나누어 보고 앞으로 감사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생각해 봅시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 말씀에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러하기에 우리 날마다 매사에 무슨 일을 하든 감사하기 위해서 오늘 말씀 들으신 대로 감사의 장애물을 걷어내기 위해서 좀 적극적으로, 좀 능동적으로 오늘 말씀 들으신 것을 실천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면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신 대로 범사에 감사하는 귀하고 복된 성도님들이 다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